김정민 수사관님, 남들 다 폐기해 비읍 시옷더라. 메모는 병신이란 얘기예요? 비읍 시옷의 의미는 뭐예요? 넘어가겠습니다. 일. 기억 천 건.
넘어가기는.
아니 뭐 나중에 국정감사 나오셔서 얘기하세요. 일. 더 큰 무대에서 해드, 하게 해드릴 테니까 답변. 일. 기억 천 건, 이. 폐미 나몰라, 삼. 책임 수사 중. 이렇게 논리 구성을 하셨나 봐요. 그렇죠? 이거 메모 본인이 한, 하신 거 맞죠? 좀 자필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남경민 수사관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십이월 십칠일에 김정민 수사관이 병가로 조퇴했나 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남경민 수사관이 접수를 받으신 거예요?
아닙니다.
그러면요, 누가 접수 받았죠?
그날은 접수된 물건이 없습니다.
이월, 십이월 십팔일 날 그러면 김정민 수사관이 문제의 현금을 수리했다는 거죠?
네. 네.
십구일 날 다시 수사팀 계장님이 와서 저, 접수 취소해달라고 했는데 여기에 사건 개요가 아주 자세하게 잘 정리되어 있네요. 두 분이 입을 잘 맞추시면서 논리 구성도. 근데 왜 이 작성한 대로 논리 구성을 안 하셨어요? 하나하나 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십구일 날 이 지금 최선영 계장이 수사 취소, 아니, 그 접수 취소해달라고 한 거죠? 다른 계장님인가요?
아니요, 다른 계장님입니다.
누구, 어떤 계장님이시죠?
이름을 말씀드려도 이주연 계장님.
네, 실명 말씀하셔도 돼요. 네, 이주영 계장님인가요? 이, 이추영 계장님, 이주연 계장님이시고요.
이주연입니다. 이주연입니다.
보통 이렇게 접수된 물건이 접수 취소된 사례가 흔한 사례입니까? 흔하지 않죠.
꽤 자주 있습니다.
그러면 이 현금 개수는 누가 하셨어요? 거기에 대해서 모르시나요? 남경민 수사관은?
개수는 수...
개수기를 빌려, 빌려, 여기 써 있는데요. 개수기를 빌려달라 하여 내어드렸을 뿐 현금 확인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 않았습니다.
그날 이주연 계장님하고 최선영 계장.
본인이 쓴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저는이라는 표현이 김정민 수사관이 병가를 조퇴하여 제가 혼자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하고 보는 거 보니까 본인이 쓴 거잖아요. 그죠? 이거 결정적 수사, 지금 증거자료 두 개 확보된 거예요. 아시고요. 지금 현금을 수리했습니다. 김정민 수사관이. 근데 본인은 수사팀 계장님이, 이주연 계장님이 개수기를 빌려달라 하여 내어드렸을 뿐 현금 환입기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가 맞습니까?
네.
근데 앞뒤 다 다른 거 아시죠? 삼천삼백 매가 들어오면 현금을 확인하는 게 이 접수계의 수사관의 의무라고 본인이 또 써놨어요. 앞뒤 제가 다 분석해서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건 후배의 입장을 대변한 겁니다.
이 하셨는데 그러면은 접수계를, 그러면 이 계장님이 접수계 가져가서 현금 다 숫자 확인하신 거죠?
예.
그러면 해당 현금이 관봉권임을 알았을 것이라는 주장, 이것도 개수기 빌려준 날 현금이 관련 관봉권이라는 사실 및 사건 내용을 공유받지 못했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개수기와 더불어 현금도 같이 내어드린 거예요? 이제 셋이라고? 그건 아니에요?
현금은 그쪽에서 가져오셨습니다.
가지고 계신 상태에서 개수기 세는 건 못 봤어요?
그냥 옆에서 세시고 저는 제 업무 했습니다.
그때 이제 관봉권 이렇게 막 팩을 떼시던가요? 비닐팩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건 못 봤고요.
네.
그냥 세는 것만 봤고요.
네.
그러면 그 이, 이 해당 이주연 계장이 그러면 아마 이 관봉권 비닐팩 끼지 관봉권 회수, 수사 대상에 올라야겠네요.
네.
훼손했던.
알겠습니다. 아무튼 앞뒤가 너무 안 맞는데, 자, 김정민 수사관님 일요일 날 만나서 하셨다고 했는데 언제, 이 몇 시에 만나서 두 분이서 남편분, 남경민 수, 그 수사관 남편이랑 있다고 했, 있었다고 했죠?
네.
네.
어, 세 분이 있으셨어요?
네.
세 분이 어디서 누구 집에서 있으셨어요?
저희 집에 있었습니다.
본인 집에 있으셨고요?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김정민 수사관?
네.
지금 일 번부터 육 번 구성을 잘 하셨어요. 일 번 띠지 폐기, 이 기억 인지 문제, 삼 지시 여부, 사 책임 소재, 오 원형 보존, 육 개수. 그래서 아까 사무규칙 사 조 이렇게 개수에 다 잘 써 놓으셨어요. 여기에도 어, 지문 확인하라고 하면 다 장갑 끼고 합니다라고 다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잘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에 검사는 없었습니까?
언제 말씀하시는 걸?
이 문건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검사와 검사가 지시하거나 검사와 통화하거나 이 내용을 컨펌 받은 적 없습니까?
아, 그 작성한 서류 말씀 없습니다.
이 문서요. 아, 그래요? 자, 메모 이. 하루에 압수물품이 평균 몇 개 정도 들어온지 확인 필요. 몇 건이 아니라 몇 개 정도 기준인지 얘기해 줘야. 메모 오. 이걸 앞으로 빼서 압수 조서의 금액과 개수에 써져 있다는 거 먼저 언급. 이거 검사가 수사관들 지시사항 적을 때 쓰는 메모지 양식이에요. 모르세요?
저희 남편이 쓴 겁니다.
검사예요? 남편이?
아닙니다.
근데 메모지를 활용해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고, 예?
남편도 수사 받으셔야겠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거 지금 검사들이 수사관을 지시하는 문건 그대로 쓰신 거예요. 몇 시에 집에 모여 계셨어요? 몇 시입니까?
한 시에 만나서 다섯 시쯤 헤어졌습니다.
네. 그래요. 다섯 시쯤 만나셨으면 메모 일은 네 시 삼십팔 분에 작성됐고 메모 오는 네 시 오십이 분, 십육 시 오십이 분이네요. 그래서 메모지 적고 바로 헤어지신 거예요. 이제 이렇게 구성하자. 메모지 적, 저, 남편분이 적어주시고 메모지 다섯 개를 그리고 헤어지셨다고요, 집에서. 그러면 남편 폰까지 다 하면은 사실 확, 이거 통신 확인, 사실 확인 조회 해야겠네요.
제삼자, 제삼자 입장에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을 조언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조언해준 거 검사의 지시사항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 문건은 어, 위에 있는 선배 수사관이나 검사 등에게 회람된 적이 없었나요?
없었습니다.
없지. 본인들 두 분과 남편분이 써, 세 명이 쓰셔서 이걸 작성하셨다는 거군요. 전 이거 다 조사 받았으면 좋겠고 아마 차차 진실을 밝혀질 거라 봅니다. 지금 제 식구 감싸기부터 해서 논리를 많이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수기로도 원형 보존 원칙부터 시작해서 뭐 관여했다 이 얘기 하셨는데 이 뒤에 쓰신 회람한 분 없다고 하셨죠? 이 번호는 사삼오공 네이버 이메일은 누구 이메일과 번호입니까?
그리고 제가 업무하면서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관, 관계자는 아니신 거죠? 이 이메일과 핸드폰 저희 알아보긴 할 거예요. 조사는 할 건데 위증 안 하셨으면 해서 그냥 메모만 하신 거지 사건 관계인 아니다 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무관한 내용입니다. 네.
그러면 일월 구일에 띠지가 없, 아니, 그, 이 띠지 없어졌다 질책했던 검사 이름은 누구입니까?
최재형 검사님이요.
최재형, 최재현 검사가 와서 최재형 검사가 원형 보존 지시를 하, 한, 했는데 다시 일월 구일 날 그걸 발견하고 와서 갑자기 왜 왔을까요? 일월 구일 날?
관봉권 추적하신다고 영치창고에 가서 박스를 열어보셨는데 띠지가 사라져 있어서 저한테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질책을 하셨다. 그래서 앞으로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했다. 관련 사무도, 사무규칙도 바뀌었다라고 하셨어요. 일월 구일 날 최정, 뭐 최재형 검사가 와서 어, 규정, 아니, 매뉴얼이 바뀌어서 이 일을 계기로 매뉴얼이 바뀌었다.
사무규칙은 아닙니다. 내부 매뉴얼과 규칙은 다릅니다.
이렇게 표현하셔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월 구일 날 최재형 검사는 그 띠지와 관봉권이 없어진 사건을 발견했는데 박 부장님 보고 안 받, 못 받으셨습니까?
네. 못 받았습니다.
아, 그러면 최재형 검사 단독 범행이네요, 이건? 그 수사팀인가?
그걸 범행이라고 표현하는 건 동의하지.
아니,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재형 검사 측의 최선영 계장이 인수할 때부터 띠지를 없앴던지 아니면 이주연 계장이 가지고 가서 개수기 돌리면서 띠지를 훼손했던지 둘 중에 하나죠. 그리고 심지어 부장검사에게 띠지와 스티커가 사라진 걸 사월에서야 보고했다는 겁니다. 지금 사월 이십사일 날 인지하셨고 사월 이십오일 날 보고 받으셨다 했잖아요. 근데 최재형 검사가 인지한 시각은 일월 구일입니다. 일월 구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보면 그는 뭘 했을까요 도대체? 자기의 범행을 숨기기 위해서 당연히 도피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월 초에 인사로 다른 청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요. 일월 구일 날 아셨는데 한 달 내내 보고, 부장한테 보고할 시간이 없었을까요, 평검사가? 아니, 일월 구일 날 띠지 없었냐고 없어졌냐고 남경민 수사관을 질책했던 검사가 자기 부장한테도 보고를 안 합니다. 아니, 띠지와 관봉, 관봉권의 띠지와 스티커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나, 김정민 수사관은 자기는 잘 모르겠다. 지금 여기 다 일관되게 자기는 잘 몰랐다. 그렇게 띠지와 스티커가 중요한지 몰랐다 라고 쓰고 있어요. 이거 다 자기, 저희가 다시 분석은 하겠지만 그렇게 얘기하고 앞뒤도 수지 안 맞는데 논리가 다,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최재형 검사는 일월 구일 날 한 겁니다. 최재형 검사 저희가 증인 출석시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부장검사님은 정확히 사월 이십오일 날 인지하셨다는 거잖아요. 그, 저는 그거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일월 구일 날 발견했던 검사가 이 사실을 은폐한 겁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제이티비씨에서 관봉권 사진을 보도할 그 무렵 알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월 구일 날 이 사실을 알았던 최재형 검사가 박건욱 부장검사에게는 보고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동 차장검사님 또 사월 이십오일 돼서 보고 받으신 거죠? 일월 구일 이후부터 사월 이십사일 사이에는 전혀 이 사실관계를 모르셨, 모르셨다고 하, 하시는 거죠?
예, 이십사 일 하고 이십오 일 그때 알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일월 구일 날 이 사실을 알고 수사관들을, 압수수색 수사관들을 그렇게 질책했던 검사는 이 사건을 한 세 달 넘게 은폐한 겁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아마 이 최재형 검사는 아마 아주 주요 사건의 혐의자로 최선영 계장과 이주연 계장 모두 다음 청문회 때 볼 것 같습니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위원님, 한